나이트 카페가 정, 그 식품위생법상 규제 특례를 받은 매장인 만큼 어, 위생관리에 최선을 다할 생각입니다. 식약처가 제공한 어, 어, 위생 가이드라인을 준수하고 두 사업자 간의 인수인계를 철저히 해서 어, 위생사고 예방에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야간에 문을 닫는 휴게소 매장 공간을 청년 창업자들에게 창업 공간으로 제공하여 지원하고자 하는 사업입니다. 해당 매장이 계속 운영을 중단하지 않고 계속 운영을 한다면 얼마의 매출이 나올지 미리 어, 분석을 했습니다. 물론 주간에 비하면 낮은 매출이 예상되지만 도공이 임대료를 면제하고 주방 공유를 통해서 창업 비용을 절감한다면 충분히 충분한 수익이 날 것으로 예상을 했습니다.
처음이라 잘 모르기도 하지만 설레는 기분이 제일 컸고요. 지금 현재 저는 네 살 아이를 둔 한 아이의 엄마인데 낮에는 육아 때문에 시간이 나지 않고 저녁 시간에 짧게 일할 수 있는 일자리가 있을까 하고 찾아보다가 한국도로공사에 공모가 난 것을 보고 지원을 하게 됐습니다. 떨리기도 하지만 어, 차근차근 배워나가서 웃음으로써 손님들을 대하면 어, 앞으로 좀 더 사랑받는 매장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앞으로 서울 만남 나이트카페 많이 찾아주세요.
저는 원래 커피에 관심이 많아서 이제 카페를 창업하는 게 꿈이었는데 이제 한국도로공사에서 나이트 카페라는 좋은 기회에 선발이 돼서 초기 투자 비용을 적게 하는 장점으로 이제 창업을 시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는 일단 제가 직접 스페셜티를 선별하여서 이제 핸드 드립 방식으로 고객들에게 차별화된 커피 맛을 제공하는 게 큰 목표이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그 국내 최초로 시행되는 규제 샌드박스 어, 공유주방 사업에 참여할 수 있어서 큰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안성휴게소 부산 방향 나이트카페 많이 찾아주세요.
휴게소에 야간에 따뜻한 음식을 파는 곳이 잘 없어서 편의점을 주로 이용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오늘처럼 밤에 따뜻한 간식을 먹게 돼서 참 좋은 것 같고요. 앞으로 자주 이용할 것 같습니다.